저는 남자로 먼저 해볼 건데 십육 강이 딱 적당하더라고요. 보겸이 누, 누구죠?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뿌잉뿌잉.
안녕하세요. 하라바리티비 하리인데요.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을 찍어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강아지 월드컵을 해볼 거예요. 시작해볼게요. 음, 역시 웰시코기 너무 귀엽죠. 웰시코기 승이고요. 요크셔 테리어도 너무 귀엽네요. 음, 스피츠, 스피츠라는 강아지가 있나요? 진돗개 승, 진돗개가 좀 무섭긴 한데 저희 유치원 앞에를 계속 놀거든요. 시추 강아지 친구. 음, 말티즈로 한번 가볼게요. 음, 와, 비숑 너무 솜사탕 같아요. 얼, 털이 얼굴을 감쌌어요. 눈, 코, 입이 다 모여있어요. 보들보들 솜사탕 같네요. 음, 진돗개로 가보죠. 웰시코기. 오, 웰시코기가 이, 우승했어요. 진짜 너무 귀여워서 너무. 이번에는 고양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 숨바꼭질이 너무 귀여워서 눈이 다 보이는데. 음, 무서울걸? 붕어빵 너무 귀여워요. 아, 뚜루? 어, 눈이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못생겨서. 네로 형제. 빵빵 이겼어요. 너무 식빵이 얼굴이 톡 튀어. 어? 잠시 이거 어떻게 쓴 거죠? 어떻게 쓴 거죠? 이거 진짜? 무서워요. 아가, 아가가 너무 귀여워요. 궁뎅이? 궁뎅이 너무 귀여워서. 음, 궁뎅이랑 아가, 아가랑, 아가로 합시다. 아가가 더 귀엽나요? 귀엽네요. 빵빵 승. 음, 빵빵 승. <laughs> 빵빵이 너무 귀여워. 어, 빵빵이 우승했어요. <laughs> 빵빵이 우승했. 저는 남자로 먼저 해볼 건데 십육 강이 딱 적당하더라고요.
보겸이 누, 누구죠? 음, 안 되겠어요. 남자가 좀 멋진만, 멋질만 한 게 없어요. 응? 겨울왕국? 영화 월드컵이 있어요. 요게 더 재밌어요. 벅스라이프. 음, 토이스토리 승! 음, 하울의 움직이는 성, 승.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가 여기 딱 있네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제가 진짜 좋아해요, 이 영화. <clears throat> 역시 겨울왕국이죠. 겨울왕국 원이 진짜 재밌습니다. 인사이드 아웃? 이것도 재밌어요. 인사이드 아웃 승. 이웃집 토토로 승! <laughs> 이웃집 토토로 되게 웃겨요. 주토피아 승! 주먹왕 랄프 승! 음, 당연히 슈퍼배드죠. 미키어, 어? 니모? 아, 미키어로 보겠습니다. 보스베이비 승. 보스베이비. 당연히 겨울왕국 승이죠. 벅스라이프 승. 음, 이웃집 토토로 승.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승. 겨울왕국 승. 겨울왕국이 승이에요. <laughs> 겨울왕국 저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도 영상이 너무 길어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안녕.